하지 않게
잘하셨네요. 네.
아, 그렇구나.
는 한상 차림 세트로 파인애플
음, 네.
채라는 메뉴고.
아니, 나무를 다 베요. 요거 한번 드셔보시면 요거랑 요게 정말 완전 1위가 베스트인데, 예, 처음에 제가 마마리 열고서 맞습니다.
건화물.
복숭아를 보통 드시기 전에 2시간 정도 실온에 내놨다가 드시라고 하는 게 차가운 복숭아 맛이 없습니다. 그 사람이 이렇게 당도를 덜 느껴서 보통 고객분들께서 복숭아 덜 달아요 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회수해서 먹어보면 실온에 한 2시간 뒀다 먹으면 달고 맛있거든요. 복숭아를 막 땄을 때 너무 차가운 차량에서 실어 나르게 되면 당도가 떨어져요. 차량 온도도 좀 올립니다. 한 7, 8도 정도로 해서 당도가 떨어지지 않도록. 물류센터 들어오면 다 전수검사 하고요. 복숭아 멍이 잘 들기 때문에. 이런 게 이제 다 저희가 몇 년간 복숭아를 운영을 하고 따고 보내보고 고객 VOC를 읽으면서 배운 것들인 거죠. 저희 협력사들도 컬리한테 납품하는 거는 선별을 좀 더 잘해주시죠. 왜냐면 이제 저희 기준이 워낙 높다 보니까. 그래서 저희 협력사들이 조금이라도 저희한테 더 좋은 물건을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래도 공급가 더 드리려고 하고요. 우리는 품질이 중요하고 가격은 합리적 가격을 쳐드릴 테니까 좋은 물건을 올리라 신경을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. 간혹 우스갯소리로 수박이 당도가 10이면 달고요. 9면은 오이거든요, 거의. 근데 이게 이 오차가 비파괴 당도 선별기로 하면 그 정도 오차가 나요. 그래서 분명히 당도 선별했을 때 10이어서 오케이 하고 보냈는데 고객이 안 달다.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정확히 하려면 다 깨서 부숴서 이제 당도 검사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그 팁은 맛있는 수박을 드시고 싶으시면 절단 수박을 사시면 됩니다. 왜냐면 절단 수박은 당도를 파괴 검사를 하기 때문에 절단 수박 맛있어요. 근데 통으로 산 수박은 아무리 열심히 선별을 해도 에러가 날 수 있어요.